Hello, 퍼스트저니 친구들. Hi. 자, 이번 시간에는 관계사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관계사는 총 세 가지 챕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who, whom, whose, which, 그리고 관계대명사 that, what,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계부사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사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다? 한번 적어볼까요? 관계 대명사 그리고 관계 부사. 이렇게 두 가지가 관계사에 있구나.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가 있구나. 요걸 알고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먼저 관계대명사 who, whom, whose, which입니다. 관계대명사의 개념은 읽어볼까요? 문장의 명사를 보충 설명하거나 꾸며주는 절을 이끄는 대명사. 다시 말해 요 명사를 대신 받는 대명사 역할을 한다. 그리고 두 개의 문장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접속사 역할도 한다. 예, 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자, 관계대명사는 이렇게 파란색 글씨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요 앞에는 항상 뭐가 나온다? 명사가 나옵니다. 명사. 그래서 이 명사를 대신 받는 대명사로서 관계대명사가 쓰인다 라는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 나오는 명사를 대신 받는다. 그래서 대명사라는 걸 쓰고, 관계대명사면 앞에 절과 뒤에 절 또는 문장 전체에서 절과 절을 이어주는 이렇게 접속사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관계대명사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문법이 뭐냐? 관계대명사 앞에는 항상 뭐가 위치한다? 명사. 다시 해볼까요? 관계대명사 앞에는 뭐가 온다? 명사가 옵니다. 항상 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이 명사를 우리가 관계대명사 문법으로는 선행사라고 부릅니다. 선행사. 따라해볼까요? 선행사. 그리고 관계대명사 뒤에를 한번 볼게요. 이제 위에 거는 동사 목적어고 밑에 거는 주어 동사입니다. 정상적이라면 우리가 주어, 동사, 목적어 세 가지가 항상 이루어지겠죠. 나는 너를 좋아한다. 나 너를 좋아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되겠죠. 근데 하나씩 없습니다. 위에는 주어가 없고 밑에는 목적어가 없죠. 걔가 뭐냐? 앞에 나온 선행사인 명사입니다. 네, 명사. 그래서 반복되는 거를 피하는 걸 좋아한다 했죠. 그래서 관계 대명사를 쓰고 뒤에는 생략해버립니다. 그러면 하나가 빠진, 이빨 빠진 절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항상 뒤에가 불완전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쓰는데 그게 어떤 말이냐? 관계대명사 절에서는 위에 같이 주어가 없거나 아니면 밑에와 같이 목적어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관계대명사 절은 항상 이끌어집니다. 이해되죠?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먼저 주격 관계대명사부터 한번 배워볼게요. 예, 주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는 주어를 대신한다. 그리고 주격 관계대 동사는 선행사의 수를 일치시킨다. 이제 실제 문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Oranges are fruit. 오렌지는 과일이다. 그리고 they are full of vitamin C. 그것들은 뭐다? 바이타민 C로 가득 차 있다. 그럼 이 they와 요 오렌지가 같은 놈이겠죠. 맞죠? 이 오렌지와 요 they가 같은 놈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거를 받으려면 이 문제가 조금 이상하네요. 자, 요거 문장을 다시 한번 써봅시다. 우리 책이 교재가 조금 오류가 있네요. 자, 요거 지우고 우리 위에다가 다 같이 한번 다시 써봅시다. 이번 참에 책도 한번 바꿉시다. These which are full of vitamin. 쌤 적을 때 따라 적으세요. 자, 요 문장으로 바꿨어요. 위에 문장으로. 자, 한번 볼게요. 오렌지는 과일이다. 그리고 그것들은 비타민 C가 가득 차 있다. 그죠? 그러면 중복된 게 오렌지랑 they죠. 예. 그러면 얘를 관계대명사 뭘로 받았죠, 쌤이? Which로 받았습니다. Which로. 맞죠? Which로. 그래서 which are full of vitamin C. 네, 여기 볼까요? 선이 안 꺼지네요. 자, which are full of vitamin C. 요 부분이죠. Which are full of vitamin C. 예. 요 부분이 밑에 있는 they are full of vitamin C입니다. 그럼 이 they가 which로 샥 치환되면서 앞에 선행사가 뭐가 같죠? Oranges가 같죠. Oranges. 그래서 oranges which are full of vitamin C. 예, 여기까지죠. 예, 여기까지. 그리고 뭐다? Are fruit. 과일입니다. 그죠? 이렇게 되죠. 그러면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에서 which 바로 앞에 뭐가 나왔죠? 명사. 요거는 뭐라 부른다? 선행사. 그래서 얘 안에서는 which 다음에 쌤이 뭘 썼죠? Are를 썼죠. 왜 are이죠? 원래 which가 가르치는 게 oranges잖아요. 그래서 oranges라는 여기 선행사의 수일치를 맞춘다. 요게 요 내용입니다. 선행사의 수를 일치시킨다. 그래서 oranges are full of vitamin C. 이래 되는 거죠. 실제적으로 문장이. 그리고 두 개의 문장을 합친 겁니다. 합친 거. 네. 밑에 거 한번 볼까요? This is the farmer who has a big ranch. 이 사람은 뭐다? 농부입니다. 라는 문장 한 개. 같이 한번 써볼까요?
This is a farmer 라는 문장 한 개랑 또 다른 문장이 또 뭐가 있죠? He로 합시다. He has a big ranch 라는 문장. 예. 요 두 개가 문장이 합쳐진 게 위의 문장입니다. 자, 볼까요? Farmer이라는 놈이랑 he라는 놈이 같죠? 반복됐죠? 그러니까 관계대명사를 he를 받아서 뭘로 바꿨죠? Who로 바꿨습니다. Who. 이 he가 who has a big ranch로 바뀐 거죠. 예. 이걸로 who has a big ranch. 그래서 he has a big ranch. Who has a big ranch. He가 주격 관계대명사 who로 바뀌면서 앞에 선행사인 the farmer를 가지고 간다. 그죠? 그래서 항상 관계대명사 앞에 보면, 자, 볼까요? Who 앞에 뭐 나왔죠? 명사. 그리고 여기서는 which 앞에 뭐 나왔죠? 명사 oranges. 그리고 수일치를 어떻게 시켰다? 앞에 선행사의 수일치를 시켜서 oranges가 복수니까 are. The farmer이 단수니까 has, have가 아니고 이래 간다 이거죠. 이해되죠? 다음 목적격 관계대명사 해볼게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목적어겠죠. 앞에는 주어를 가지고 했으니까. 이번 목적어의 타겟을 한번 가봅시다. The mountain is not so high. 그 산은 그래 높지 않아요. 엄청나게 높지 않다. I climbed it yesterday. 나는 그것을 어제 등산했다. 그러니까 한번 겹치는 게 뭐죠? The mountain과 it이 되겠죠. 그래서 얘 두 개를 합치면서 it을 날리겠죠. 그래서 그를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로 갑니다. Which로. 맞죠? Which로. 그래서 the mountain 선행사 which I climbed yesterday. 여기서 it만 날린 거죠. I climbed yesterday에서 I climbed yesterday 해서 it을 뭘로 치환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which로 치환했다. 그래서 the mountain which I climbed yesterday. 여기까지가 이 문장 전체의 주어가 됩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is not so high, is not so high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죠. 밑에 가볼까요? The girl whom my teacher introduced to me is very smart 라는 놈이 있어요. 자, 그럼 이것도 문장을 한번 나눠볼까요? 처음에는 나눠보면서 합치면서 요 연습을 계속하면 됩니다. 쌤이랑 같이 해봅시다. 자, 여기다 써볼게요. 잘 안 보이니까 the girl. 그럼 뭐가 되죠? 그렇죠. 관계대명사 절 빼고 뒤에 있는 is very smart. Is very smart. 요 문장 한 개랑 두 번째 문장 뭐죠? My teacher부터 시작하면 되죠. My teacher introduced to me.
Introduced her to me. 이렇게 되겠죠. 요 두 문장이 합쳐진 겁니다. The girl is very smart. The girl is very smart. 그리고 my teacher introduced her 나왔죠. 이건 목적어 자리죠. 얘가 whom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to me 그대로 붙이고 그래서 her를 날리고 여기도 날렸죠. 그리고 whom으로 샥 바꿨죠. 그래서 the girl whom my teacher introduced to me is very smart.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지금까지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를 주격 관계대명사는 뭐를 대신한다? 주어를 대신한다. 예. 주어 they 그리고 주어 he를 대신해서 주격 관계대명사인 which, who가 들어왔습니다. 예. which, who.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다? 목적어를 대신한다. 그래서 목적어 자리는 it을 대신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목적격 관계대명사 여기는 whom, 뭘 대신했죠? her를 대신했죠. 네, 그래서 whom. 자, 근데 목적격 관계대명사 보충 설명 하나 합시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the mountain I climbed yesterday is not so high. 이것도 맞고 the mountain which I climbed yesterday is not so high. 둘 다 맞다는 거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 가능. 근데 주격은 생략 불가능. 예, 이해되죠? 그리고 사람일 때는 who를 계속 받는 걸로 지금 눈치를 채고 계시죠. 근데 사람일 때 who를 받는데, 자, who를 받는데, 야, 이게 목적격일 때도 whom으로 쓰니까 너무 헷갈린다 이거죠. 왜? 사물일 때는 which로 탁탁 통일했잖아요. which, which 통일했잖아요. 근데 사람일 때는 who로 했다고 whom으로 했다. 헷갈린다 이거죠. 그래서 who도 가능하다고 영어에서 풀어버렸습니다. 그래서 whom도 되고 who도 됩니다. 이해되죠? 자, 다음 목적격 관계대명사일 때 조금 전치사 때문에 애매한 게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볼게요. This is the bank. I have worked at the bank for 5 years. 라는 문장 두 개가 있어요. 공통점이 뭐죠? The bank, the bank. 자, 그럼 이거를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명사, 전치사 다음에는 나오는 명사는 뭐다? 성분이 목적어다. 그러면 뭘 써야 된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써야 된다. 맞죠? 전치사 다음에 명사, 그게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at 다음에 있는 이 the bank를 삭제를 해야 되죠. 자, 그러면 이거를 which로 받았어요. 그리고 I have worked at 하고 나서 the bank를 없애고 for 5 years 이렇게 끌고 들어왔죠. 그런데 목적격 관계대명사일 때는 생략 가능하다 했죠. which가. 그래서 생략할 수 있다. 괄호를 해놨죠. 근데 요렇게 전치사만 탁 남으면 뭔가 문장이 깔끔하게 이어진 것 같지는 않아. 틀렸다고는 할 수 없어. 맞아요. 이것도 당연히. 근데 얘를 이 at을 앞으로 샥 끌고 들어올 수 있어요. 어떻게? 요렇게 at which로. 여기 있던 at이 어디로 왔다? 앞으로 관계대명사 앞에 왔다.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입니다. 항상 어순이. 그래서 at which I have worked for 5 years. 여기서 뭐가 빠졌죠? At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은행이다. 뭐 내가 5년 동안 일해온 은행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겠죠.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일 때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차이가 있는 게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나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즉 이 which는 생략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at I have worked 하면 틀린다. At which I have worked 해야 된다. 이해되죠? At만 적으면 틀립니다. Which, at, which 요렇게 생략하는 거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네, 이해되죠? 안 된다. 다음 마지막으로 소유격 관계대명사 가보겠습니다. 소유격 관계대명사. 소유격은 말 그대로 I, my, me, mine에서 my죠. my, 나의. 예, 그거를 대신 받는 겁니다. 소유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I met a boy. 나는 소년을 만났다. His hobby is enjoying extreme sports. 그의 취미는 뭐다? 극한 스포츠를 즐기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겹치는 게 뭐다? A boy랑 his가 겹치죠. 그럼 이 his가 소유격이니까 이거를 대신하기 위해서 뭘 받는다? Whose로 샥 받는다. 쉽죠? 그렇게 안 어렵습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his를 whose로 간다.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던 관계대명사가 주격 관계대명사는 뭐가 있다? Who, which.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who, whom, which. 마지막으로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whose가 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정리를 해보면 who 앞에 주격 관계대명사가 who가 나왔을 때는 앞에 뭐다? 선행사가 사람. Which가 나왔을 때는 선행사가 뭐다? 사물. 그죠? Which가 나왔을 때는 그 선행사가 뭐다? 사물. Who는 사람. 네. 그리고 which가 나왔을 때 선행사가 뭐다? 사물. 네. 이렇게 됩니다. Whose는 상관없이 사람, 사물 둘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관계대명사 who, whom, whose, which를 조금 더 이제 세밀하게 한번 쳐다볼게요. 이제 해석하는 것도 한번 배워봅시다. 먼저 주격 관계대명사 사람일 경우에 who부터 배워보겠습니다. 사람입니다, 얘는. 예. 그래서 I have a neighbor who raises several dogs. 나는 이웃이 있습니다. 어떤 이웃? Raises several dogs. 뭐 몇몇 개를 키우는 이웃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관계대명사절 여기는 항상 앞에 선행사를 요렇게 샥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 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절입니다. 관계대명사절은 결론적으로는. 그래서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준다. 예. 왜? 앞에 선행사 항상 명사니까 명사를 꾸며준 건 뭐다? 형용사. 예. 그래서 I have a neighbor who raises several dogs는 나는 몇몇 개를 키우는 이웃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주격 관계대명사 있을 때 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뭐죠? 요게 단수가 나오면 뒤에 수일치를 단수 동사로 써준다. 다음 목적격 관계대명사 사람일 때 whom입니다. Whom. 그래서 사람일 때 계속하고 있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일 때는 who, whom 둘 다 됩니다. 그래서 there is a director, 뭐 감독이 있어요. 어떤 감독? Whom I interviewed yesterday. 내가 어제 인터뷰했던 감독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 뒤에 뭐가 생략됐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whom이 대신 받으면서 여기 뭐가 생략된 거죠? The director가 생략이 됐다. 그래서 생략을 하고 관계대명사가 대신 받았다. 이 개념을 보면 되죠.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한다? 똑같이 한대요. 감독이 있는데 이 감독이 뭐냐? 내가 어제 인터뷰한 감독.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사람일 때는 who도 되고 whom도 되고 둘 다 된댔죠. 근데 생략이 당연히 가능합니다. 목적격일 때. 목적격일 때는 생략 가능. 다음, 선행사가 사람이고 관계대명사가 전치사의 목적어 대신 쓰일 경우는 관계대명사 whom만 쓸 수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앞에 나왔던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있죠. At which. 예. 요거 in which, at which, on which 요거일 때는 who가 안 되고 whom만 쓰세요. 그래서 with whom 요렇게 통째로 외워놓으면 됩니다. With whom. 그래서 이게 원래 문장이 뭐냐? 자, 다 같이 한번 적어봅시다. 이 원래 문장 두 개로 나눠볼게요. 어떻게 나누면 되죠? The woman is My aunt. 따라오고 있죠? 이미 적었죠? 그 다음에 with whom 요거 빼고 목적격이니까 I live with her aunt니까 now 이래 되겠죠. 그러면 두 개 겹치는 놈이 뭐다? My aunt랑 her 요 두 개가 겹치죠. 네. 그럼 요거를 관계대명사로 바꾸면 the woman is my aunt 하고 어떻게 하면 되죠? 정상적인 경우라면 우리가 배운 거라면 who 또는 whom 둘 다 되죠. 네. 그리고 요 뒤에는 삭제. 네. 요렇게 됐겠죠 원래. 근데 with가 어떻게 됐죠? 앞으로 샥 튀어나갔죠. 그래서 with whom이 될 때는 who는 안 된다. 예. 요거는 안 된다. 언제? 요렇게 될 때는 who를 하면 요렇게 쓰면 틀린다. 뭐가 있어야 된다? M이 있어야 된다. with whom. 요렇게 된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죠? 다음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한번 볼게요. Whose. Whose는 사람, 사물 둘 다 됩니다. 그래서 사람 whose, 사물 whose 둘 다 된다는 거죠. 사람, 사물. 한번 볼까요? I have a friend whose job is a computer programmer. 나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는 뭐다? 그의 job은 컴퓨터 프로그래머이다. 그래서 나는 직업이 컴퓨터 프로그램인 친구가 있다. 마찬가지죠. 이렇게 샥 꾸며주듯이 해석하면 됩니다. 네, 맞죠? 그래서 요거는 소유격 관계대명사인지 어떻게 썼냐 볼까요? Job 나오고 비동사 다음에 명사 다 나와서 이 형식인데 그러면 이 관계대명사 써야 되는데 어떻게 써야 되죠? 주어도 나오고 보어도 나왔는데요. 다 나왔는데요. 그럼 뭘 써야 되죠? 이럴 때 whose를 쓰는 겁니다. 이해되죠? 자, 다음 볼까요? I wanna buy the book whose cover is black. 나는 그 책을 사고 싶어요. Whose cover is black. 이건 마찬가지죠. 주어, 보어 다 나왔죠. 뭐 생략한 게 없어. 결론적으로. 그럴 때는 the book을 소유격으로 받는 whose를 쓴다. 그래서 나는 책 커버가 검정색인 책을 사고 싶어요. 나는 커버가 검정색인 컵을 사고 싶어요. 책을 사고 싶어요. 그죠? 그리고 사물일 때만 되는 놈이 있습니다. 뭐다? Of which. 그래서 whose와 of which는 똑같다. Whose는 누구의잖아요. 그러면 of의 뜻이 뭐죠? 원래 A, O, B, B의 A. 그래서 이것의 이런 거죠. 이거 which의, which의, whose 누구의, 예, which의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of which도 되는데 얘는 사물일 때만 된다. 사람일 때는 안 돼요. which는 사람이 안 되죠. 사람은 who, whom만 된다고 했죠. 그래서 which가 나오니까 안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I wanna buy the book of which로 바꿉니다. 뭐를? Whose를 of which로 바꿨죠. 예. 얘를 얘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of which 하고 나서 the cover is black 하니까 which도 나오고 the cover도 하고 뭔가 복잡해 보이죠? 요 두 개 어순을 바꿔서 A of B로 만들고 싶다 하면 얘를 땡기면 됩니다. 어떻게? The cover of which 이렇게. 그죠? 그래서 요걸 해석해 보면 나는 그 책을 사고 싶다. 어떤 책? 검정색의 커버를 가진 책. 예, 검정색 커버의 책. 이렇게 되겠죠. 예. 실제적으로. 그래서 요렇게도 되고 요래도 되고 요래도 됩니다. Whose of which, the cover of which. 셋 다 가능합니다. 마지막 관계대명사 which입니다. which. Which는 사물, 동물일 때만 가능하고 주격, 목적격 둘 다 됩니다. 그래서 the bird which fell off the tree broke its wing. 새가 있는데 선행사 새, 새가 떨어졌다. 주격 관계대명사네요. 주격. 그래서 fell 떨어지다. 뭐 나무에. 그래서 나무에 떨어진 새. 그래서 해석을 이렇게 하죠. 요런 새. 똑같습니다. 그래서 나무에 떨어진 새. 예. 나무에 떨어진 새는 그것의 뭐 다리를 부러뜨렸다. 다음 이것은 비누이다. Which many celebrities use. 많은 유명인사들이 사용하는 비누다. 예. 이것도 이렇게 샥 꾸며주죠. 근데 요거는 무슨 자리죠? 목적격 자리입니다. 목적격 자리. 왜? 주어 many celebrities, 많은 유명인들은 사용한다. 뭘 사용하는데? 목적 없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the soap가 오는 거죠. 그래서 선행사로 the soap가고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final 정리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구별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주격, 목적격, 소유격 요 세 가지를 배웠는데 사람, 사물일 때 우리가 따로따로 나눴습니다. 주격 사람일 때는 who, 사람 목적격일 때는 whom, who 둘 다 된댔죠. 사람 소유격일 때는 whose만 된다. 사물일 때는 주격, 목적격 둘 다 뭐다? Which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유격일 때는 사물일 때는 whose 그리고 of which가 된다. 사람일 때는 안 된다. 자, 요 내용 마지막으로 정리 책에 꼭 해두시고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Thank you. Bye bye.